우리 주부를 들어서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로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성경에 보면은 예배는 얼만큼 드리라고 나와 있어요? 에? 성경에는 안 나와 있지만 우리는 보통 예배는 얼만큼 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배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우리 교회, 한국의 교회가 언제부턴가 예배 시간을 한 시간으로 당연하게 생각을 해요. 성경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우리 생각이에요. 그래도 생 사람들의 생각이 그러니까 한 시간을 기준으로 예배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설교를 길게 해야 되겠어요? 짧게 해야 되겠어요? 요즘 우리 교인들 가운데 은근히 우리 목사님이 확실히 늙어가는 것 같아. 그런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왜 그러느냐고 내가 물어봤더니 설교가 길어진대요. 설교가 길어지는 게 늙어가는 현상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기대하세요. 언젠가는 이제 설교를, 제가 대천중앙교회 처음 와가지고는요, 새벽기도 십 분밖에 안 했습니다. 그때는 왜 그렇게 했어요? 젊으니까. 그래서 어떤 분이 저한테 목사님 설교를 십 분밖에 안 하면 어떡합니까? 그렇게 제가 항의를 받았던 사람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언젠가는 이제 십 분으로 돌아갈 때가 있을 테니까 오늘이 바로 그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제 우리 세례 문답을 했어요. 세례 문답을 하면서 장로님들도 같이 참여하셨는데 우리 김동진 장로님, 우리 세례 문답하면서 특별히 어, 우리 어, 자녀들, 입교하는 자녀들, 입교, 그죠? 유아 세례를 받고 입교하는 자녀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감동이 되셨지요, 어제. 예. 뭐라고 어제 우리가 어, 목사님 저하고 우리 장로님들이 질문을 했느냐 하면은, 이게 세례 문답이에요. 문답이라는 게 뭐예요? 문답이 뭐예요? 질문하고 대답하는 게 문답이에요. 세례 받기 전에. 그래서 뭐라고 질문했느냐? 우리 장로님 중에 한 분이 어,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이렇게 앉아 있을 때에 너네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 그거 믿냐? 응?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간 거 그거 믿냐? 응? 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동정녀 어, 처녀에게서 태어났다는 거 진짜 믿냐? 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를 오천 명 먹이셨다는 거 진짜 늘 믿냐? 어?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 믿냐? 그랬더니 믿는데 애들이. 그래서 저도 앉아가지고 얘네들이 공부를 잘 하고 왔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끝난 게 아니라 그게 어떻게 믿어지냐는 거 질문을 우리 장로님이 그게 어떻게 믿어지냐? 어? 그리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하느냐 하면은 성경에 기록돼 있잖아요. 성경에 기록돼 있 아니 성경에 기록돼 있는 걸 어떻게 믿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믿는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그냥 내가 생각해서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럴 것 같아서 믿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 믿음을 성령께서 믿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많은 경우 내가 경험한 것, 내가 체험한 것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것은 잘못된 믿음으로 갈 가능성이 다분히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체험도 무엇으로 검증이 되고 점검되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검증되고 점검되어져야 돼요. 내 체험이라는 게 다른 것 아니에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믿게 되면 그것이 곧 누구의 체험이냐? 나의 체험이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만나셨습니까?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 만났어요? 어떻게 만나? 못 만났어요, 아직. 정확해요. 하나님을 뭐 지나가고 있는데 태순아, 내가 나타났으니까 쳐다봐라, 이렇게 하나님 나타나시지 않아요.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다른 데서 하나님 만나려고 하면은 잘못된 하나님 만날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을 어디서 체험해야 되느냐? 성경 말씀, 기록된 성경 말씀, 성경 속에서 역사하시고 성경 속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올바른 신앙이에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누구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체험하고 내가 체험적인 신앙을 생각할 때에 성경에 근거해서 체험적인 신앙을 갖고 살다 보면 삶 속에서도 성경에 기록된 것이 삶 속에서 경험되는 사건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되어져야 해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무슨 날이에요? 부활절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왜 죽으셨어요? 이거 분명히 정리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 그 죽음을 우리는 대속 따라합니다. 대속. 대속이라는 것은 나의 죄를 갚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대속이라고 얘기해요. 대속. 정확하게 나의 죄를 대신 갚아주시기 위해서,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어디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을 믿습니까? 어떻게 믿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믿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 이걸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나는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까? 죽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멘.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크게 다 같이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자, 각자의 말로 자, 다 같이 시작. 아이, 아이, 그렇게 조그맣게 해서는 설교 안 끝나요. 좀 크게. 자, 좀 크게 시작. 예. 그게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성경에. 성경 전체적으로도 나와 있지만 예수님께서 그 문제는, 자, 성경에 보면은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랬어요. 이것을 좀 쉽게 우리말로 어, 정리하면은 예수님께서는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나는 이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영생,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나는 이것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확실하게 믿는 믿음을 고백하는 날이 오늘 부활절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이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첫 열매. 여러분, 이, 어, 이 과일나무라든가 고추나무라든가 심어놓으면은 열매가 첫 열매가 맺히잖아요. 그러면 다른 열매도 또 이어서 맺혀요, 안 맺혀요? 농사 잘못 진 사람은 하나만 열고 끝나갔지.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한 열매가 하나, 첫 열매가 맺히면 다른 열매들도 이어서 맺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성경에 보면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을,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도 부활하게 될 거예요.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왜 부활하셨는가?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으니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몇 가지 얘기했어요? 세 가지. 자, 정리하고 마칩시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믿습니까? 아멘. 두 번째, 예수님께서 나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나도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도 부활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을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 성령님 역사해 주셔서 이 말씀을 그대로 믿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는데 성경에 우리도 부활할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게 될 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부활절 우리 어린 자녀들로부터 우리 청소년 학생들, 청년들, 우리 장년과 어르신들, 온 교후들이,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부활신앙, 부활 소망을 가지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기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